낙타냥이 가족들은 여전히 안 보입니다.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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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건너 동네에 똥색과 흑색이 섞인 똥흑색 감은 야옹이만 어슬렁거립니다. 녀석은 올까 말까 주저하다 제 갈 길을 갑니다. 똥흑색 감은 야옹이답지 않습니다. 똥흑색 가문의 야옹이라 할라치면 자고로 이 정도의 친화력은 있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아야, 어디 있었어? 그 새끼 어디 있었어?
이 녀석은 2달 전에 배가 불러와서 아무래도 새끼가 나올 것 같았습니다.
큰일 났다, 너. 아이고.
하여 삼촌댁으로 데려가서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려 했습니다. 가방에 잡아 넣으려고 했다가 실패했는데 그 후에 어디 구석에 새끼를 잘 낳아서 키우고 있나 봅니다. 먹을 것을 달라는 표정인데 평소 가지고 다니는 양이 간식을 챙겨오지 못해서 손으로 떼옵니다.
저 여기 있어.
한 블럭 너머에는 동네 흰둥이가 산책 중입니다.
일로. 나다, 임마다. 일로.
녀석한테도 손으로 떼옵니다.
야.
삼촌댁에 도착합니다.
이 새끼. 깜빡하고 있어?
진태도 손으로 떼옵니다. 앞발 마사지, 허벅지 마사지, 배 마사지입니다. 배를 때려대니 녀석이 갑자기 기분이 만땅이 되었습니다. 마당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달려댑니다. 한참 달리고 나서는 제풀에 지쳐서 헐떡거립니다. 요새 더워서 며칠 못 뛰고 개가방에만 실어 산책을 시켰더니 저질 체력이 되었습니다. 진태를 짊어지고 산책을 나갑니다. 다른 개들이 싼 똥을 찾기에 혈안입니다.
야. 야, 카메라 너무 의식하지 마. 평소처럼 똥도 싸고 하라니까.
한참 돌아다니다가 힘들면 저렇게 제 앞에 와서 헐떡거립니다. 개가방을 들이밀면 달려와서 탑승 자세를 합니다.
가자.
녀석을 잡아서 엉덩이부터 쑤셔넣고 이중 안전고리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출발합니다. 집으로 돌아와 다시 하차합니다. 요새 진태 사료 그릇에 파리가 문제입니다. 사료가 자연스럽게 쏟아져 지가 먹고 싶을 때 먹는 시스템이다 보니 한가득 쏟아져 있는 사료에 파리가 낍니다. 하여 사료 수동 공급기를 제작합니다. 사료통의 하단부를 누르면 먹을 만큼의 일정량의 사료가 쏟아지는 시스템입니다. 과거 냐옹이 새끼 간식을 뺏어먹는 진태를 막기 위해 만들었던 진태방어 시스템 이후로 오랜만에 만든 기술의 총화입니다. 사료를 놓고 시연해봅니다. 진태 데려다가 사료 먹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제 진태는 파리가 먹고 남은 찌끄레기를 먹지 않아도 됩니다. 지구촌 소식. 냐옹이가 연못에 빠져서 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러자 인근 댕댕이 한 마리가 붙잡고 나오라며 나뭇가지를 물어 냐옹이에게 들이댑니다. 그런데 냐옹이는 자기를 공격하는 줄 알고 도와주러 달려온 댕댕이 싸다구를 때려댑니다. 댕댕이는 싸다구를 맞으면서도 계속 냐옹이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 그러다 결국 연못에 빠집니다. 하지만 댕댕이는 야옹이를 등에 실어 올려줍니다. 냐옹이는 댕댕이 덕에 살아나옵니다. 댕댕이도 기를 쓰고 간신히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주려는 선의가 오해를 받아 오히려 두들겨 맞고 수난을 당할지라도 그에 개의치 않고 의연히 자신이 해야 할 바를 실행하여 결국 세상에 의를 세우는 것.
이를 우리 선조들은 호연지기라고 칭했습니다. 유튜브에 떠도는 댕댕이의 호연지기를 보며 군자다운 풍모를 사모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렇게 오해를 무릅쓰고 묵묵히 의로운 길을 갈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의는커녕 집사가 대신 뒤처리를 해줘야 하는 진태에게는 큰 반성의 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3년간 진태 응가를 치우다 보니 어느 때부터인가 젓가락으로 콩자반 집어먹는 능력이 현격히 향상되었다.
I guess I'm just soul searching. No, not looking for no part-time thing. And tonight I'm gonna go out. I'm gonna do what the fuck I feel.